자, 경기 스타트! 어이쿠야. 네. 내 차가 너무 가벼운 것 같아요. 네, 차가 막 갸우뚱거리네요. 일단은 3등까지 왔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1등과의 거리는 좀 차이가 많지만 2등까지는 노려볼 만한. 지금 앞에 사고 났죠? 이렇게 되면 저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아직 몰라요. 1등분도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저에게 기회가 왔어요. 어이쿠야. 네. 오, 사고가 났네요. 자, 과연 1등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바로 앞에 1등 있습니다. 아직 몰라요, 이거는. 자, 앞에 분이 실수가 한번 나주면 충분히 또 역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아, 이대로 마무리. 오! 네. 저분 갑자기 기름이 떨어지면서, 네, 제가 1등으로 역전합니다. 와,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2등분이 살짝, 네, 봐주신 건가요? 네, 어우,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